안녕하세요, 유유자덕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년 만에 드디어 자전거 협찬을 받았습니다. 와, 나에게도 이런 날이? 협찬이라는 게 뭔가 받으면 안 되는 것 같은 약간 뭔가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, 근데 그 제안을 처음 딱 받았을 때 나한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, 약간 인정받았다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, 나도 유튜버로 이제 인정을 해주는구나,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기분이 되게 좋고 고마웠어요. 저 작년에 기변했잖아요. 입문하고 거의 9년 만에 처음으로 새 자전거를 이제 제가 샀는데 1년 반 빨리 해주지. 그 자전거 새 거 있고 굳이 막 후진 거였으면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. 근데 무려 서벨로. 와, 서벨로가 나한테 왜? 처음에 좀 의아했어요. 그리고 또 수입사가 세파스잖아. 세파스는 또 남자한테 협찬을 안 해요, 원래. 뭐가 잘못됐는데? 하고서 이제 만나봤는데 어쨌든 여차저차 해가지고 협찬을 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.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 감사드립니다. 출고하는 날이에요, 오늘이. 자전거 찾으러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서벨로를 파는 서벨로 취급샵이 있잖아요. 그 취급샵에서 하면 좋겠다 이제 하셨는데, 뭐 그래도 되지만 다른 샵들도 뭐 잘하는 샵들 많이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제가 다니던 데는 조이풀이니까 그래서 조이풀로 왔습니다. 이왕이면 다니던 데서 하고 싶어서. 서벨로가 잘 타는 사람들이 약간 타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구동계도 기본으로 껴져 있는 게 30T에 앞에는 mid compact이래요. 컴팩이 아니라 mid compact이야. 그러면은 저는 그거 타면 uphill에서 진짜 죽거든요. 그래서 34T를 사왔어요. <laughs> 서벨로를 나 같은 사람이 타도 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뭐 자전거가 이렇게 많아. 안녕하십니까. 이야, 서벨로 솔로이스트라고 하는 모델입니다. 서벨로 하면 S5를 많이 떠올리시잖아요. 저도 서벨로 하면 그 S5만 생각이 나는데 아무래도 서벨로가 에어로에 미친 브랜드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네, 이 솔로이스트에 대해서 제가 진짜 막 해외에 있는 리뷰 영상, 소개 영상부터 해가지고 온갖 영상들을 진짜 다 봤거든요. 솔로이스트가 뭐고 뭐 서벨로의 역사가 어쩌고. 근데 사실 우리가 궁금한 건 그런 게 아니죠. 이게 어떤 승차감을 가지고 있고 어떤 퍼포먼스를 내고 어떤 구성에 어떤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느냐, 그거 아니겠습니까? 서벨로가 에어로의 아버지라고 하잖아요. 에어로 자전거를 제일 먼저 만든 브랜드가 서벨로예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이 지금 모델이 솔로이스트잖아요.
서벨로가 제일 먼저 만들었던 에어로 바이크의 이름이 솔로이스트예요. 그걸 기점으로 이 솔로이스트 말고 진짜 겁나 에어로 한 걸 만든 게 S5죠. 그리고 S5는 지금도 되게 독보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요. 에어로에 굉장히 집착하는 브랜드라서 처음 만들었던 이 솔로이스트가 여기 있고, 이거보다 더 심한 그 에어로, 그걸 S5로 만들고, 그 다음에 요 솔로이스트를 기준으로 더 가볍게 만든 거 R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엄청 가벼운 거 있죠. R 시리즈 그 가벼운 거를 올라운더라고 하고, 그 다음에 그 S 시리즈를 에어로라고 하는데, 그 원래는요 이게 올라운더고 S 시리즈가 에어로고 R 시리즈가 클라이머예요. 클라이머. 그래서 원래는 이게 서벨로의 올라운더다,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죠. 국내에서는 이거를 세미 에어로라고 부르더라고요. 이제 올라운더가 있으니까 그거보다는 더 에어로스럽다 해서 세미 에어로. 근데 또 이제 왜냐면 요즘 자전거 브랜드들 추세가 약간 그 에어로와 올라운더 중간쯤 되는 형태로 자전거를 만들어. 그래서 이게 뭔가 에어로도 아니고 기존의 그런 완전 초경량 자전거도 아닌 그런 애매모호한 형태로 제품을 많이 만드는데, 이게 사실은 그 시초였던 거죠, 솔로이스트가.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 매력적으로 봤을 때 진짜 가볍던지 아니면 진짜 에어로 하던지 이제 이런 양 끝단에 있는 것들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서벨로에서도 사실 그 S 시리즈랑 R 시리즈가 이제 많이 판매가 되는 건데, 사실 올라운더는 얘기 때문에 그 자전거를 한 대만 사야 된다 이러면 사실 이런 거 사는 게 맞죠. 그리고 이제 조금 오해할 수 있는 게, 이 솔로이스트가 그러면 이게 그 엔듀런스야? 저 뒤에 있는 리들리 저게 이제 엔듀런스잖아요. 아니에요. 엔듀런스는 또 따로 있어요. 칼레도니아라고 하는 모델인데 그것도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지금 이걸 출고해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내일 바로 라이딩을 잡았어요. 아직 춥긴 하지만 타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도 주행 느낌까지 같이 한번 알려드릴게요.
야, 잘 어울려, 근데. 보다 잘 어울려.
이거 근데 약간 이렇게 너무 막 금색 막 이렇게 하고 다니면 너무 잘 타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큰일 났네 이거. 제일 걱정했던 게 뭐냐면 우리 팀에서 이거 타는 사람이 형하고 저 병근이 형이잖아요.
아, 병근이 형.
내가 거기 껴도 되나. <laughs> 그게 제일 부담스러웠어. <laughs> 그게 제일 부담스러워.
피해 다녀. <laughs>
<laughs> 아니 그 담당자도 내가 와 우리 팀에 잘 타는 형 두 명이 서벨로 탄다 그랬더니 그러면 같이 영상에 나오고 그러면 좋겠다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그럴 일이 잘 없을 거라고 <laughs> 내가. 이거 보라색이 진짜 멋있던데. 수령하고 다음날 바로 라이딩을 잡아서 나갔어요. 그랬는데 이렇게 동계 라이딩을 잡으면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나오시는 분들이 다 찐이에요.
다 찐자덕들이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전거를 엄청 잘 타시는 분들입니다. 지금 저 검은색 써벨로 S5 타고 있는 분이 저희 팀의 이제 한재영이라고, 뭐 평지 끄는 거에서는 거의 팀 내 탑이거든요. 그래서 역시 그렇게 잘 타는 사람들이 약간 좀 이런 서벨로 S5, 그리고 또 한 분 여기 나오시진 않았는데 서벨로 그 R 시리즈 타시는 형님인데 저희 또 클라이머 완전 일장 먹는 병근이 형님이라고, 다 이렇게 뭔가 짱 먹는 형들이 자꾸 서벨로를 타는데 제가 이걸 가지고 나오니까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요. 저는 뭐 지금 시즌 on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난 겨울에 로라를 한 16km 정도 탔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날도 간단하게 이제 평지 라이딩인데 uphill이라고 해봐야 뭐 아이유밖에 없죠. 근데 야, uphill 올라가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게 몸이 확실히 초기화가 되면 평지도 평지인데 이 심폐지구력이 완전히 똥망이 돼 있기 때문에 uphill 올라갈 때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네, 근데 이 서벨로 솔로이스트는 아무리 이게 올라운더라고 해도 좀 에어로적인 성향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솔로이스트에 껴져 있는 이 휠도 reserve 휠이라고 40mm, 44mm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정도면 이제 middle rim? Middle rim에서 이제 약간 하이 림으로 넘어가는 정도? 이 정도인데 이 reserve 휠도 굉장히 성능이 좋은 걸로 유명하잖아요. 윰보비스마 팀에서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리뷰들을 보면 뭐 국가대표 선수라든지 아니면 진짜 좀 잘 타는 유튜버 분들이 리뷰를 한 걸 보면 이 reserve wheelset도 정말 성능이 좋아요. 근데 그게 기본 wheelset으로 껴져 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클라이밍 뭐 이런 것보다는 조금 평지에서 어떤 이 효과가 나는지 그게 진짜 좀 궁금했어요.
너무 뭐랄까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야.
어,
댄싱 하는데 막 쭉쭉 나가는 느낌인 거야.
어.
기분 탓이겠지?
그치, 기분 탓이지. 새 자전거. 야, 이렇게 보니까 더 괜찮은데?
그래?
어, 반짝반짝 빛나.
이쁘면 됐지 뭐.
어,
동호인은 간지 아니겠어?
그럼.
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쯤 세파스는 후회하고 있겠지? 하지만 어쩔 수 없어. 2년 계약서 썼거든. 계약 파기하려면 2배를 물어야 돼.
<laughs> 듀라에이스로 바꿔줘야 돼.
<laughs> 오히려 좋아.
아니 이게 막 예쁘지도 않고 엄청 막 멋있지도 않은 아저씨한테 협찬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긴 한데요. 담당자분의 눈빛이 흔들리는 게 느껴졌어요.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아, 이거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? 이런 생각이 지금 드셨겠죠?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. 사인했어. 이거 물를 수 없어. 물르려면 2배 배상해야 돼. 없어 없어. 왜?
일단 여기 형님들이 저보다 훨씬 더 잘 타시는 형들이고, 그리고 다 좀 뭐랄까 평지에서 특별히 좀 더 강한 형들이에요. 그래서 제가 뭐 리뷰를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이게 저의 개인적인 그냥 느낌, 첫 느낌 정도를 그냥 소개를 드리자면 정말로 평지에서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자전거 때문인지 바퀴 때문인지 타이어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. 모든 게 다 바뀌었으니까. 근데 분명한 건 그 전보다 훨씬 나아요. 그래서 형들도 이제 얘기하는 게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양수역까지는 이제 완전 그냥 거의 뭐 서지 않는 논스톱 평지 구간인데, 여기서 뭐랄까 속도가 꽤 빠르게 달렸어요. 제가 따라가기가 좀 힘들 정도의 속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이게 어디서 느껴졌냐면 지금 앞에 가는 형들하고 조금 빨라서 제가 좀 벌어지잖아요. 요 간격이 좀 벌어지면 요걸 다시 좁혀야 되니까 페달링을 조금 더 세게 밟아. 그러면 좁혀지죠. 이전 같았으면 그 거리가 좀 좁혀져. 그러면 그 상태로 막 또 달리면 돼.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요, 이게 좁혀지다가 넘어가 버려. 그래서 지금 앞사람하고 바퀴가 또 겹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막 옆으로 자꾸 빠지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감각이라는 게 있잖아요. 내가 전에 타던 자전거로 요 정도로 밟으면 어느 정도 이게 앞으로 더 나아간다, 요런 게 있는데, 그 좀 토크를 줘서 속도를 이렇게 확 붙이면 이게 조금 더 유지가 잘 되는 느낌. 그걸 이제 항속력이라고 하잖아요. 좀 이렇게 에어로 하거나 아니면 항속력이 좋은 그런 하이림들 이런 것들을 쓰면 이제 그런 게 좋다고 하는데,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잘 못 느꼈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도 자전거를 타면 에이 뭐 자전거가 에어로나 뭐 올라운더나 그게 그거지 뭐 약간 이런 입장이었는데, 지금 이렇게 기변을 하고 난 다음에 뭐야, 평지에서 그 항속력이 좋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감을 잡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. 그리고 결론적으로 지금 요 평지 구간이 끝나고 이제 양수리에 도착을 했을 때 형들이 놀래는 거예요. 야, 너 기변하더니 서벨로 기변하더니 잘 탄다? 물론 이제 한 80% 정도는 이제 립 서비스, 그리고 이제 약간 기변했으니까 이렇게 좀 뭐랄까 기분 up 시켜주는 뭐 이런 멘트가 물론 섞였죠. 섞였지만 그래도 그렇지 유성이가 이거 따라올 만한 속도가 아니었는데 야 이거를 따라온다고? 놀라운데? 이런 반응이었어요.
아니 40이 넘나드는데 시즌 on이라는데 엄청 잘 타.
아, 평지 들어오니까 좀 살 것 같아.
저랑 맨날 타시던 분들이기 때문에 저를 알거든요. 그리고 이제 시즌 on이고 겨울 동안 제가 진짜 안 탄 거 다 알기 때문에 기대감이 진짜 0이라서 뭐 그럴 수도 있어. 근데 아 이거는 확실히 좀 효과가 있긴 있었어요.
아, 서벨로 타니까 사람이 틀려져 버리네.
아니, 그 전에 어땠길래 자꾸 그래요? <laughs> 에?
아니, 와, 써벨로, 야, 기변해야 되겠는데, 나도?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써벨로 가야 돼. 이거 너무 잘 타.
아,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. 이거 근데 휠 탓인지 자전거 탓인지 모르겠는데 항속이 너무 좋은 것 같아.
아, 뭐지? 이 휠을 내가 보고 있는데, 이 휠이 좋은 거야? 자전거가 좋은 거야?
근데 이거 휠은 진짜 좋대요. 리저브 휠 저기 리뷰가 다 너무 좋다 그러더라.
아, 그러니까요.
이게 근데 에어로가 아니야?
이게 한국에선 semi aero라고 부르는데, 근데 외국에서는 이걸 all-rounder라고 하고.
아, semi aero.
저 뭐 기변해야겠다고 하시는 저 S웍 타시는 분이 바로 무도 형님. 예, 요분. 무도 형님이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그 조선 선수 위해서 기부 라이딩 그때 하셨던 그분입니다. 멋있는 형인데 돈이 많아서 더 멋있죠.
네.
아, 이쁘네.
눈에 확 띄네.
아, 이쁘네.
<laughs> 번쩍번쩍 아주 그냥.
아, 이쁘다. 햇빛 비치니까.
근데 와이프가 보더니 색깔 안 이쁘다고
이쁜데. 아, 햇빛 비치니까 더 이쁘네.
빨간색으로 하지 왜 그랬어요 이러더라고.
빨간색 있었어요?
아니, 없어요. <laughs>
아무튼 그렇게 커피 마시고 이제 헤어졌습니다. 네, 첫 번째 라이딩에서 상당히 놀라울 만한 충격을 저한테 줬습니다. 그리고 사실은 오늘 이 녹화하는 시점은 또 두 번째 라이딩, 분언니 라이딩까지 마치고 왔는데, 이 분언니 라이딩 영상은 이제 다음에 또 올리긴 하겠지만 분언니에서도 엄청 잘 나가는 거예요. 그 가장 앞쪽 선두팩에서 달려나왔습니다. 이게 야, 시즌 1인데 참 이거 자꾸 이렇게 하니까 이거 협찬 받았다고 뻥치는 것 같고 이걸 일부러 깎아내릴 수는 없으니까 사실입니다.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좀 섭섭한 부분도 몇 군데 있긴 있어요. 근데 일단 자전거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진짜 여기 투자를 좀 하고 싶더라고요. 그러면 지금부터 좀 아쉬운 점 뭔지 말씀드릴게요. 이 핸들바랑 스템이에요. 서벨로는 일단 일체형 핸들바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분리 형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, 아쉬운 건 뭐냐면 지금 이게 울테그라 DI2가 들어간 모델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서 판매하는 솔로이스트 모델 중에서는 최상급이에요. 듀라에이스랑 eTap 버전이 없기 때문에 이게 최상급 버전인데, 이 핸들바랑 스템이 무려 알루미늄입니다. 이게 카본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완차 무게가 페달 빼고 이게 54 사이즈인데 완차 무게가 몇이었지? 7.1인가 7.2인가 그래요. 7kg 초반이에요. 근데 요거 카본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뭐 듀라에이스나 이 스램 eTap 같은 거 하면 6kg대도 들어갈 수 있는 자전거거든요. 디스크 6kg대로 들어가면 엄청 가벼운 거죠. 근데 지금 여기 이 급에 이게 맞는 거냐 이 말이죠. 섭섭합니다.
물론 이게 그 카본 제품이 있어요. 서벨로에서 나오는 스템 카본으로 된 거. 그게 이제 서벨로 그 R 시리즈, 예, R 시리즈에 들어가는 거를 여기다가 끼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거를 추가로 구입을 해서 끼우는데 얼마냐? 50만원, 뭐 40만원 이러나? 하여튼 그래서 두 개 합쳐서 한 90만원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알루미늄으로 된 게 뭐 한 10만원 정도 되나? 아, 모르겠네. 뭐 하여튼 그거 빼면 어쨌든 한 8, 90만원 정도 추가를 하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잖아요. 아, 그러면 8, 90만원 그냥 더 올려받고 이거 이 급이면 그냥 카본으로 넣어주는 게 맞지 않나. 왜냐면 보세요. 여기 케이블 보이시죠? 케이블. 이 케이블이 그 카본으로 된 걸 하면 안 보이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소리야. 이게 뭐 105 정도 되는 급이면 이게 이해가 돼요. 105급에서는 그래도 조금 더 가성비를 따져야 되니까. 근데 울테그라급이고 가격이 거의 900만 원에 육박하는 비싼 자전거인데 저거는 조금 아쉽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즘엔 사실 이런 스타일로 안 나오죠. 여기에 이제 전용 핸들바를 달 수 있게 일체감 있게 더 이렇게 나오는데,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쭉 나오죠. 이거 아직 피팅을 안 해서 제가 이게 안 잘랐는데 닭모가지라고 이게 좀 더 이제 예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요렇게 요거 조금 옛날 스타일이죠. 서벨로에서 나오는 다른 자전거들은 여기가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잘 없어요. 근데 얘만 조금 이게 예전 스타일로 이렇게 보인다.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요 모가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 콕핏 전체 요 부분이 약간 저렴한 구성의 모양이 아닌가 싶어서 여기가 좀 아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라이딩 지금 두 번 해보고 여기에 너무 반해가지고 저 핸들바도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, 이게 마음에 안 들었으면 사실 저런 거 바꾸고 싶지 않거든요. 그냥 나온 대로 그냥 타다가 말면 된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두 번 타보고 진짜 저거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저것만 바꾸면 지금 안장도 훨씬 더 고급형으로 바꿨고, 그 다음에 저것도 그렇고 타이어도 우리 공동 구매할 P0, 피렐리 P0로 바꾸고, 이게 좀 투자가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. 핸들바 요거 좀 아쉬운 부분, 요거는 조금 이거 수입사에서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